다들 남는 SSD 하나쯤은 있잖아요? 이제 아이폰 용량을 늘려줄 차례입니다. 야, 이게 안 되네. 안녕하십니까, 두코입니다. 오늘은 따끈따끈한 대장급 SSD 하나를 가져왔습니다. 바로 메모리 삼 대장 마이크론의 크루셜 T500 SSD, 칠천사백에 칠천 메가바이트 per sec의 읽기 쓰기 속도를 자랑하는 PCIe 사 점 영 대장급 SSD인데 용량은 당연하게도 이 테라 지원해버려! 사실 그동안 이 마이크론이 P3, P5 PLUS 같은 가성비 있는 제품들로 시장에 좋은 인상을 남기긴 했는데 이상하게도 대장급 타이틀 제품은 없었단 말이죠. 그런데 이번에 나왔다! 그것도 네이밍 T500, 약간 터미네이터 T 팔백 같은데. 하지만 표기 스펙만 믿을 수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빠르게 측정도 해봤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크리스탈 디스크 벤치마크에서는 기존 대장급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으며 AJA 시스템 테스트에서도 마찬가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이런 벤치마크뿐만 아니라 실생활과 유사한 상황인 백 기가바이트 더미 파일 복사 테스트에서 역시 일 tier에 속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조금 늦게 나온 감이 아쉽긴 하지만 느슨해진 대장급 SSD 시장에 또 다른 긴장감을 불러일으킬 것 같습니다. 그런데 뭐랄까? 이제 SSD를 PC에만 쓰기엔 뭔가 좀 아쉬워요. 엠지 하지 못한 생각이랄까. 그래서 오늘은 SSD의 또 다른 활용 방법, 아이폰의 용량을 늘려주는 실험을 해볼 겁니다. 지난 아이폰 십삼 시리즈부터 애플이 프로들을 위한 카메라라고 ProRes 포맷을 활용한 고품질의 영상 촬영이 가능해졌는데요. 이게 이게 용량을 어마무시하게 먹더라고요. 사십 초밖에 안 찍었는데 벌써 구 기가가 나왔어. 하지만 신형 아이폰부터는 USB-C를 통해 외장 저장 장치를 활성화할 수 있어서 요 SSD를 통한 저장 공간 확보가 가능해졌습니다. 우선 SSD를 연결하기 위한 준비물이 몇 가지 필요한데요. 먼저 애플 스토어에 가서 아이폰 십오 프로 구매하고 외장 SSD 케이스는 평범하게 유에스비 사 지원되는 걸로 준비해봤어요. 뭐든지 부족한 것보단 과한 게 나으니까요. 그리고 마지막 SSD. 저는 오늘 소개한 마이크론 크루셜 T500 이 테라 제품 그대로 사용해볼게요. 칠천사백에 칠천 메가바이트 per sec의 읽기 쓰기 속도를 보여주기에 아이폰뿐만 아니라 플스파이브용으로 사용해도 전혀 부족함 없는 SSD죠. 거기에 에이에스는 오 년까지. 아참, 그리고 디램 있어요. 그럼 이제 외장 케이스에 준비한 T500 SSD를 꽂고 파일 시스템 방식을 변경해줘야 되는데 애플이 공식적으로 발표한 문서에서 SSD의 포맷을 에이피에프에스 혹은 이엑스에프에이티 포맷으로 변경해주어야 아이폰에서 인식이 된다고 합니다. 우리는 윈도우에서도 같이 쓸 예정이니까 이엑스에프에이티 포맷으로 진행을 해볼 겁니다. 이제 C to C 케이블을 통해서 아이폰에 꽂아주면 바로 안 뜨네? 안 떠요! 일단 SSD에 불은 들어왔는데 왜 안 뜨지? 아이폰 버그일 수도 있으니까 카메라 앱에 들어가서 잠깐 한번 제대로 봅시다. 아, 남은 촬영 시간이 십오 분 정도인 거 보니까 인식 못한 게 맞는 것 같네요. 오늘 촬영 접어야 될 것 같은데? 이 문제 관련해서 몇 가지 점검을 진행을 해봤는데요. SSD가 불량이지는 않을까 싶어가지고 일반적인 PC나 맥북에서 테스트를 진행했는데 모두 정상 인식되었습니다. 그래도 혹시나 해서 SSD도 교체를 해보고 파일 포맷을 에이피에프에스로 변경도 해봤는데 전부 아이폰에서 인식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애플이 발표한 영상이나 다른 인플루언서들이 보여준 거 보면 이런 일체형 외장 에스에스디들은 인식을 했단 말이죠. 도대체 뭐가 다를까 생각하던 와중에 한 가지 단어가 싹 스치더라고요. 바로 소비전력. 보통 일체형 외장 에스에스디들은 천 메가바이트 per second급 읽기 쓰기 속도에다가 디램이 쓰인 제품이 많아서 소비 전력이 상당히 낮습니다. 그런데 이 안에 들어간 마이크론 크루셜 T 오백 PCIe 사 점 영 기반에다가 읽기 쓰기 속도가 최대 칠천사백, 칠천 메가바이트 per second, 듣기만 해도 소비 전력이 어느 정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녀석입니다. 사실 이 정도는 되어야 에스에스디다, 인정하시지 않나요? 일단 나부터! 그래서 부족한 전력을 외부에서 추가 공급해주면 인식되지 않을까 그런 thinking 해봤는데 실제로 외부 전력 공급이 가능한 유에스비 허브에 마이크론 크루셜 T 오백 에스에스디를 연결하니까 놀랍게도 인식이 되었습니다. 심지어 촬영도 너무 잘 돼요. 그렇다면 여기서 또 다른 의문점이 생깁니다. 과연 PCIe 사 점 영 에스에스디의 소비 전력이 어느 정도길래 외부 전력 공급까지 해줘야 하는가? 그것도 측정을 해봤습니다. 배터리 충전이 거의 완료된 아이폰 십오 프로의 유에스비 허브를 물려서 유전력 상태를 확인해 봤는데요. 십오 볼트, 영 점 오 암페어, 칠 점 오 와트 수준을 유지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여기서 티 오백이 들어간 외장 에스에스디를 연결을 해주면 네, 십 와트 수준으로 소폭 상승을 합니다. 이어서 포케이 ProRes 촬영을 하는 순간 전력이 막 뜁니다. 심지어 촬영이 지속될수록 소비 전력도 계속 늘어나요. 사실 만 사천구백 케이, RTX 사공구공 이런 거 익숙한 우리 퀘이사존 분들에겐 십오 와트? 별 차이 없는 수준이긴 해요. 그러나 애플이 공개한 정보에 따르면 이 아이폰 십오 프로의 USB-C 출력은 최대 사 점 오 와트까지 지원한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런데 아까 연결했을 때 얼마가 늘어났죠? 이 점 오 와트, 중간중간 칠 점 오 와트 이상 더 소비하는 것도 알 수 있었죠. 이러한 이유 때문에 결국 이 아이폰 십오 프로 단독으로는 이런 T 오백 같은 PCIe 사 점 영 기반의 SSD 사용할 수 없는 겁니다. 어 잠깐만, 누가 뭐라 하는데? 아이폰은 유에스비 쓰리 기반이니 PCIe 사 점 영 속도 제대로 못 뽑아내지 않냐? 네, 맞아요. 아이폰에서 쓸 때는 그렇죠. 하지만 아이폰에서 촬영을 하고 맥북에서 편집을 한다면, 혹은 최신 인텔 십사 세대 피씨에서 작업을 한다면 그 자랑스러운 썬더볼트 써야 되지 않겠습니까? 실제로 포케이 고용량 파일로 영상 작업을 하시는 분들은 썬더볼트 사, 쓰리가 지원되는 외장 에스에스디를 찾을 텐데, 뭐? 완제품이 일 테라바이트에 사십육만 원? 안 사! 뭐 물론 그렇습니다. 포케이 ProRes 촬영을 하면은 배터리 소모가 엄청나기 때문에 별도의 전원 공급 없이는 쓰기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일반적인 풀에이치디 촬영에서도 이런 외장 에스에스디를 활용할 수 없다는 건 애플이 그토록 주장하는 단어 프로답지 못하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거보다 더 짜증나는 건 뭔지 알아? 그렇게 자랑하는 맥세이프로 충전하면서 연결해도 인식이 안 돼. 이럴 때 쓰라고 만든 거 아니야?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 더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 아, 오늘 실험에 사용된 에스에스디가 궁금하시다고요? 그러면 알려드려야지. 젠 쓰리 에스에스디보다 두 배 이상, 사타 에스에스디보다 열두 배 이상 빠른 마이크론 크루셜 T 오백, 최대 칠천사백, 칠천 메가바이트 per second의 순차 읽기, 쓰기 성능을 자랑하기에 하이엔드 PC, 플스파이브, 그리고 좀 거추장스럽지만 아이폰 저장 공간 확보 용도로 추천할 수 있는 아주 멋진 에스에스디였습니다. 이상 멋진 약팔이 투코는 다음 실험에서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끝! 아, 역시 아이폰보단 갤럭시가 더 좋아. 응.